아, 엑스포 홍보를 하라네. 퇴근하고 싶다. 맞다. 우리 함양엔 산삼으로 만든 음식이 많으니까. 음, 이거다. 좋네. 가보자. 따라오세요. 이번 컨텐츠는 함양에만 있는 특별한 산삼 음식 진짜와 주작 맞추기입니다. 따스한 햇살과 공기마저 달콤한 이곳. 산삼과 식빵이 만나는 곳. 도화 비건 베이커리입니다. 이 가게 식빵에는 산삼이 들어간다는 게 진짜일까? 사장님, 산삼 식빵 왜 만드셨어요?
어, 이제 함양이 산삼이 가장 유명한 특산품이기도 하고 또 이제 구월에 있는 산삼 엑스포를 위해서 제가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부드러운 식빵에 산삼향이 배어 입안 가득 퍼진다. 이 빵에는 산삼향 말고 다른 향도 나는 것 같다. 완전 내 취향. 사장님, 산삼식빵 진짜 있는 거죠?
어, 여기 산삼 식빵은 있습니다.
네, 저희는 비건 베이커리이기 때문에 우유, 계란, 버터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이제 자연에 나는 식재료를 많이 이용해서 만드는데요. 그래서 현미유를 사용하고 또 일반 소금 대신 죽염 그리고 유기농 원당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제 그거랑 함양의 양파가 이제 산삼 제일 유명해서 함양 양파빵도 있고 함양 산삼빵도 있고 그리고 저희 쑥, 쑥빵도 함양 이 저희 뒷산에서 직접 재배해서 다 쓰고 있습니다.
우리 고장 함양의 특산물들로 빵을 만들다니 완전 내 취향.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